라이브 중에.
저, 제가 가르쳐준 데가 있어.
가르쳐줬어?
어. 이렇게 가서,
어. 더워, 더워.
여기 거꾸로 했어.
타투 해준다. 아니, 번호가 없는데?
그러니까 여기 맞아? 우선 가보자.
아. 어, 개구리 팔어.
오, 야, 야, 못 보겠어.
오, 세상에. 와. 오, 개구리!
별로 재미가 없지. 삼십육 번이야.
저거 가방 판다, 이거.
이거 봐, 이거 뭐야?
언니, 선생님 뭐세요? 빠빠 주세요. 예쁘네, 싸게 주세요. 거 빠빠. 아, 괜찮아.
오, 얼마?
한국 돈? 한국 돈 이거 이만 오천 원. 아니, 여기 그
키가? 이만 오천 동?
이만 오천 원. 한국 돈 이만 오천 원.
왜?
어? 이만 오천 얼마지?
오십만 동. 아니, 원래 원래 여기 오십 깎아주세요. 여기 베트남 돈.
사십오만 동. 근데 달러 바꿔야 되는데?
아니, 달러 괜찮아요. 한국 돈, 베트남 돈, 달러 괜찮아. 노란 돈. 돈 있어요. 돈. 넉박.
예, 짝퉁시장. 호이안 야시장 짝퉁 팝니다, 짝퉁.
언니, 여기 사이트. 오케이. 첫 번째 손님 사십만 동.
얼마 동 얼마야?
이만 원.
이만 원.
한국 돈 이만 원.
일단 한 바퀴 돌고.
음, 오케이.
오빠, 첫 번째 손님.
다시 올게.
오케이. 여기 언니 삼십오만 동 그래.
다시 올게.
만 칠천오백 원.
아니,
만 칠천오백 원. 첫 번째 손님 안 비싸요. 진짜. 삼십오만 동.
아니, 삼십만 동이면
얼만데, 원래?
만 칠천오백 원.
삼십오만 동, 원래가.
응?
원래 다른 데서 삼십오만 동.
뭐라고?
삼십오만 동.
원래?
만 칠천오백 원.
생각을 해봐. 뭐, 뭐, 뭐.
네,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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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시 보여줘. 다시 보여달래.
이거 똑같아. 이거 cheaper 있어. Cheaper. 이거 이거는 비싸. 어, 이거는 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거 브랜드 있어요.
Thank you.
브랜드.
반갑습니다. Thank you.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언니 삼십이만 동. 만 육천 원. 첫 번째. 만 육천 원 삼십이만 동. 언니
하나 살 거야?
아니야.
그러면 아니 돈이 없다니까 지금?
이거 브랜드.
세 개 살 건데.
세 개 살 거라고?
오.
언니 브랜드. 봐봐 브랜드.
세 개 살게.
세 개?
삼십만 동. 하나에 삼십만 동씩. 구십만 동.
오케이, 삼십이.
구십만.
완전 세 개 살 건데 벌써.
아, 그래 삼십만 동. 뭐. 오케이, 만 오천 원 하나.
하나 만 오천 원.
네. 그래요. 이게 아니 색깔 컬러 흰색. 언니 색깔 많아요.
색깔 많대.
이 색깔.
이거 깜, 이, 아, 이 색깔 없어.
이 색깔 없어.
아, lại lại khác ai mới lại. 난
이 색깔 있어야 돼. 이 색깔이어야 돼.
아니 이거라 이거라 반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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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첩. 이 색깔. 네, 진짜 다 똑같아 이 색깔. 진짜.
이거?
네.
이 그게 이게 더 예쁜데? 무광이?
아, 이 여자가 조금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지금 호이안 야시장에서 게 짝퉁을 사고 있습니다.
네, 이거 반첩 반첩.
게 짝퉁 흥정 중.
음,
이거를 여기 아니 이거를 여기.
시세 파악 중. 삼십육 분에 가라는데? 아니야?
이만 동일 때? 거기 가게에서?
뭐?
이만 동.
이십만 동?
어.
아, 아니 이십만 달러 여기 다른 거 색깔 많아요.
그래서 이십만 동 했다는데, 이거는?
딴 데 보고 올게. 딴 데 보고 올게.
아니 알았어.
이십만 동. 이십만 동.
뭐 이십만 동 어디?
이십만 동.
이만 원.
이십만 동. 만 원.
이거는 이만 원.
이십만 동.
하나에 만 원에 샀대.
이거는 만 원 맞아. 이거네. 이거 이거 똑같아 네. 어 이거 이거는 반첩 반첩 더 비싸.
이게 더 비싸다고?
이거 핑크 아니야, 핑크?
너 이거 아이보리.
이게 더 비싼 거래. 이게 더 싼 거야?
아이보리?
아이보리. 이거 이거는 싸.
이게 뭐 아이보리야, 핑크지.
아이보리 아이보리. 핑크는 여기. 핑크. 이거는
보라색이야, 보라색. <laughs> 연보라.
그지? 아까 보라 색깔 달라.
이게 더 싼 거라는데?
이거 더 싸. 아, 이거 안 예쁘네. 이거는 얼마?
응, 이거 안 예뻐.
진짜.
이거 안 예뻐?
응.
어 이거는 끈, 끈, 끈 있어요.
아니 삼십육 번 간다. 왜 거기 가나?
그거는 좋겠어.
보고 올게, 보고.
볼게요. 아, 너무 초반이야.
자꾸 살 것처럼 하지 마. 그냥 알았지? 뭔 말인지 알지?
진짜.
살 것처럼 하면 안 되는 거야. 안 살 것처럼 얘기하라고.
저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고 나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서울 가방 천국이야. 응.
아니 삼십육 번이 어디냐고. 이십이 번.
너무 봐.
여기 이십이 번 넘버. 이십이 번.
아, 뭐야.
이쪽 라인인가 봐.
삼십육 번 찾아야 되는데 혹시 여기 와가지고 삼십육 번 가보신 분 있으십니까? 번호판이 안 보입니다.
말, 이 아저씨가 제일 유명해.
발 마사지 오천 원.
발냄새나요. 발 마사지 하네요. 크록스도 사야 되는데. 반갑습니다. Thank you. 자, 여기 크록스 보세요. 개짭. 제조국 베트남. 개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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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짭.
이거 없어.
아, 이거, 아.
없어요?
여긴 근데 크록스라고 안 써있네. 어우, 따가워. 모기.
없어?
어. 이건, 이건 개짭.
아,
음, 음, 오케이. 삼십육 번, 삼십육 번. 삼십육 번. 호이안 야시장 와보신 분 계신다면 삼십육 번이 어딘지 좀 알려주세요. 이십구 번. 더 가야 되나 본데? 더 가야 되나 봐.
돈 돼? 돈 되냐고.
지금 백오십만 동 있어. 환전소가 있나? 환전소도 찾아야 돼.
어. 아니, 그 아저씨한테 물어봐도 돼. 이 아저씨가, 이 삼층 아저씨가 겁나 착해.
어디 아저씨?
보다. 어, 있다.
삼십육, 쓰리, 삼십육 번 찾았다. 개해자, 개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오세요. 삼십육 번.
삼십육 번 네이버 카페, 카페 보고
삼십육 번. 할인, 할인, 예, 카페.
커피하고,
예, 이거
왔어요.
바오바오.
파파오, 예, 이거 아이콘.
이곳이 호이안 야시장 이 짝퉁 맛집이랍니다.
아이콘. 홍상.
농샤.
Only 한, 한 사이.
음, 스트랩, 스트랩.
체크. 있어. 체크, 있어. 음, 있어.
음,
오, 오, 트럭도 있네.
음.
음,
But 한 사이.
한 사이즈?
예, 한 사이. 얼마, 얼마? 예. 어떤 거? 두 개?
바오바오.
예.
바오바오에.
세 개 필요해, 세 개.
Three? 예.
세 개 필요해.
이거, 잠깐만, 이거 싸다. 이거 비싸다. But 삼십육 번 안 비싸.
응,
아, 맞아요.
이거 another 한 개. Another. But 삼십육 번 싸다.
응.
삼십이만 원.
응?
요거 잠깐만. 이십칠만 원. 요거 삼십만 원. 요거 삼십이만 원. 진짜 삼십육 번 싸다.
어?
But 요거 세 개, 한 개 삼십만 원.
어? 다른데? <laughs> 다른데?
한 개에 삼십만 동.
음.
세 개 사면.
안, 안 비싸. 요거 이십칠만 원.
네.
좋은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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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근데 이거 원래 그거야.
Another, another 사십만 동.
이것도 짭이야. 이것도 짭이고.
But 삼십육 번.
이건 내가 진짜 고딩 때 유행했던 거거든.
많이 할인 삼십만 동.
내가 고딩 때면 이십 년 전이야.
나 이 지갑 있는 거 알지?
진짜 싸다. You can, you can take coffee, have a fry inside. 이십칠, 삼십, 삼십, 많이. You can take,
책, 책,
take, take, take coffee, coffee, have a fry, fry.
책, 책. 응.
예. 진짜 싸다.
다 비슷하네. 이거 살라고? 이 사이즈 사는 거야?
응. 미나 언니. 그리고 한 개는 이모나 엄마. 아니면 어머님. 그래서 혹시 몰라서 여, 여비가 하나 하는 거야, 싸게.
음.
다 삼십. 싹 다 삼십.
당신 거는?
내 거.
당신 건 저거?
응.
저거 뭐 넣고 다녀?
롱산. 핸드폰.
핸드폰 안 넣고 다니잖아.
괜찮아. 이거 필요해.
오케이. 어떤 거 컬러?
색깔. 이게, 이게 아이보리네.
그래, 이게 똑같은 거야, 지금.
이게, 이게 똑같아.
아이보리.
아, 아이보리.
똑같아. 예.
More discount, no? Four bags. Four bags.
미안해요.
오백.
미안해요. 예.
아,
아니야, 미안해요. 삼십육 번 진짜 싸다. 예.
한국은 유명해.
미안해요.
오백 몇 개는 얼만데, 그럼?
Together, how much?
어떤 거?
One, two, three, four.
예? 세 개, 이거 한 개, 세 개, and 이거 how?
응? 응?
백십팔만 동.
백십.
백십팔만.
백십.
미안해요.
백십.
미안해요.
나도 미안해요.
오케이.
Four bag.
백십오. Finish.
백십.
미안해. 없어.
백십.
<laughs> 아빠, sorry.
내가 돈이 없어. 내가 돈이 없어.
미안해요.
어, 쟤는 엄마 보고 톡 좀 보라 그래. 엄마 보고 톡 좀 보라 그래. 톡.
그래.
아, 그래?
여보.
여보, 아.
여보. 백십오.
백십오. 많이 싸다. 진짜 싸다.
필요 사는데. 가방 네 개잖아.
안 비싸. 진짜 싸다. 여보, 어떤 거 컬러?
Two beige, one black.
Yeah.
Two 베이지.
Gray, gray. Two beige, one gray? Gray야? 뭐야 이게?
자, thank you, thank you. 네. 잠깐만.
왜?
아니, 새거.
음.
새거?
체크, 체크.
체크 체크.
아, 백십. 그냥 딴 데 갈까, 그냥? 그럴 거면? 아까 저기서 더 쌌을 것 같은데?
아니,
뭐 걔 근데 계속 깎아줘서 그런가 봐.
new 괜찮아. 새거.
응.
예. 진짜.
어, 백십.
삼십육. 미안해. 삼십육 번 다 진짜. 아니, 이거 컬러 두 개. 이거 한 개 right, black.
어, gray.
아, right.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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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Gray. 응.
오케이. 백십오.
새거, 새거, 새거.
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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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거.
어, 새거.
뭐라고 쓴 거야? 이거 뭐라고 써있어?
이거 다 이, 이 말로 돼 있는데? 베트남 말로 돼 있는데?
영어로 쳐줄래? English. English please.
이거 뭔가 안 된다고 했는 것 같은데?
유튜브 베트남?
그니까 뭔가 이거 경고 들어오는 것 같아, 분명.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그래? 안 보여줄게 그럼. Sorry.
아니, 해?
백, 셋, 셋, 셋. 오케이.
뭐라는 거야? 샤바오. 일단 껐어.